어, 이, 이, 지금 우리 복숭아 농사 짓는 것도 색깔도 이쁘게 나게 해주고 맛도 좋고 향이 좋으려면 반드시 황이 필요한 거야, 수확기 때. 그치? 근데 그래서 이런 기능성 비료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먼저 뭐라 했어? 내가 피에이치 높고 땅에 균 많았다. 그럼 뭐야? 탄저균 많았다. 황가루 뿌리면 잡는다니까. 누가 돈 많이 들이래? 음. 자, 요거는 이런 거야. 기비는 이십일, 십칠, 십칠이야. 근데 간단히 숫자만 써 있어. 뒤에 가리가. 그러면 염화가리야. 색깔이 빨가, 파라, 동그라미 쳤어, 가로 쳤어, 네모 쳤어. 그러면 황산가리가 들어있다는 표시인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아? 네. 표시를 그렇게 하는 거야. 이건 암암리의 비료회사가 약속이야. 근데 저것도 안 해줘서. 자, 황에는 유황비료가 있어요, 유황비료. 근데 이거를 잘났다고 어디서 사느냐, 어디서 사는, 어디서 사느냐? 인터넷에서 사고. 그 다음에 또 어디서 사? 화공약품에서 사. 그럼 백 퍼센트 바가지, 바가지 써. 왜 바가지 쓰느냐? 원래 인터넷에서 못 팔게 돼 있어. 응? 왜 못 팔게 돼 있어? 근데 농협에서 왜 팔아?
저건 토양개량제니까.
그렇지. 이거 잘 보면 토양 개량 및 작물 생육용으로 돼 있는 거야. 근데 화공약품은 주로 어디 들어가? 가공회사, 가공식품회사로 들어간단 말이야. 왜 들어가? 멸균 처리용으로. 어. 가공식품에는 황 다 들어가 있어. 무슨 얘기인지 알아? 응. 그래서 그거를 화공약품에서 취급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농협에서 사지 화공약품에서 사지 말라고. 인터넷 사지 말고. 그러면 최소한도 만 원은 바가지 쓰는 거야. 응? 응. 우리 조합에 이거 이만 오천 원에 팔아. 이만 오천 원에. 근데 어느 농협은 이만 팔천 원에 팔아. 근데 인터넷 사면 삼만 이천 원일걸? 어? 그렇게 사지 말라고. 농협가 사라고. 네, 유황결핍도 이렇게 나온다. 비료 요까지만 하면 돼. 붕소. 그래서 우리가 시중에 파는 건 대부분 붕사, 붕사 비료인데 모래가 섞여 있는 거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붕소를 칼슘을 이 킬로그램 넣는데 양분 이동 잘해서 붕소를 넣어라. 그러면 아까 이따 백 대 십 대 일 원칙인데 붕사를 갖고 있다. 그러면 일 점 오 배를 넣으면 된다. 음.
저거 지난번 다른 자료에 주셨을 때는 일, 이 년에, 이 년에 한 번 일 점 오 킬로그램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냥.
그런데 저게 그거는 옛날 자는 뭐냐면 저게 맞는 게 뭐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저걸 안 들어간 비료를 뿌렸을 때, 근데 기능성 비료에는 지금은 반드시 이것까지 표시됐어. 그래서 옛날에는 그냥 영 점 일, 영 점 이 이렇게 표시했거든. 자, 비료 순서가 있잖아. 질소, 인산, 가리, 그 다음에 칼슘. 그래서 십팔, 제로, 십팔, 영 점 일 그러면 칼슘이 영 점 일. 그 다음에 영 점 이면 뭐야? 마그네슘이 영 점 이. 그 다음에 다시 영 점 삼 그러면 뭐야? 붕사가 들어있다 표시된다. 요게 순서가 있는 거다.
아, 그럼 그런 비료들이 다 있으니까 그래서 이 년,
거기에 있으면 굳이 덮여줄 필요성은 없다. 기비를 줬다면 더, 더 줄 필요는 없다.
그래서 이 년에 한 번씩 하라고 하셨구나.
왜? 붕사를 사면 여러분들 배, 붕사, 이건, 이거는 뭐 일반 농사 도움되니까 붕사 비료가 지나치면 어떻게 되느냐? 지나치면 어떻게 되겠어? 작물에 지나치게 뿌렸어. 작물이 죽어. 안 커. 여러분들이 배추 모종을 심어서 근데 시중 가면 이렇게 오백 그램, 오백 그램에 요소비료로 동글동글 들었어. 어? A라는 농약사하고 B라는 농약사가 있어. 근데 똑같이 오백 그램이야. 근데 오천 원이래. 우리는 칠천 원이래. 칠천 원, 아이, 저 도둑놈 새끼 그래. 욕하면 안 돼. 왠 줄 알아? 함량이 얼마냐야. 근데 오천 원짜리는 대부분, 자, 아까 요소 비료처럼 전체에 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넣어놨냐고. 얘는 오십 퍼센트 넣어놨고, 이렇게. 옛날 붕사비료 같은 거 이렇게 했을 때, 붕산 같은 거 나왔을 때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모래에 섞어서 뿌린 거야. 왜? 지나치게 뿌리면 안 되니까. 응? 이거 봐봐. 삼백 평에 일 점 오 킬로그램를 넘지 말라는 거야. 일 점 오 킬로그램. 그러면 붕소를 갖다가 일 점 오 킬로그램 삼백 평에 뿌릴 자신 있어 없어? 없지. 붕사는? 붕사는 일 점 오 배야. 그렇지? 한 이 킬로그램 넘게 뿌리면 되잖아. 그것도 힘들어. 한 삼 킬로그램 하나 갖고 삼백 번 뿌릴 자신 있어? 힘들어. 진짜 살살 뿌려야 돼. 얘를 지나치게 뿌리면, 배추밭에 지나치게 뿌리잖아? 모종이 안 커. 무도. 근데 배추 무에 심을 때 왜 붕사를 꼭 넣어야 돼? 안 넣으면 어떻게 돼? 배추 껍질에 검은 점이 벗겨. 무에 검은 심이 박혀. 붕사 부족으로. 그치? 채소도 제일 많이 쓰는 거야. 채소 제일 많이 쓰는 거야. 그래서 일반 하우스 재배 그, 그 약간 억가리 배추 같은 거 심는 애들 있지. 백 퍼센트 붕사 써야 돼. 엔피케이 질소인산 가리는 생산성 향상, 양을 좀 늘린다 관여하고, 칼슘, 마그네슘, 황 같은 경우는 품질 향상, 당도, 맛, 색, 향을 좌우하고, 붕사 같은 건 뭐야? 중매쟁이 역할을 하는 거야. 잘 이동하는데 중매쟁이 연결시키잖아. 그런 연결고리 기능하는 게 붕사야. 양분 이동을 촉진시키는 게 붕사가 하는 거야. 그래서 붕사 성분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사실 때 내가 볼 때 거기 원형 복합비를 사. 근데 붕사가 들어있느냐 안 들어있느냐 확인해야지. 맞아 안 맞아?
어, 없으면 어떻게 돼? 붕사를 별도로 줘야지. 바닥에, 바닥에, 연면십이 안 돼. 바닥에. 붕산, 붕산 같은 경우는 붕산을 줄 때는 칼슘을 주면 칼슘 이동이 잘 안 되니까 붕산을 주면 칼슘 이동을 빠르게 해주려고 내려잖아. 중매쟁이. 칼슘 이동이 자체가 뿌려도 늦어. 그러니까 그 이동을 빨리 해주려고 붕산을 십분의 일을 섞는 거라고. 오케이? 음, 그거 좀 이따 나와. 그래서 요렇게. 너무 결핍돼도 신초도 못 나와. 왜? 양분 이동 촉진 작용을 못 해주니까. 다른 비료 같은 것도 이렇게 중매쟁이 전체에다 중매쟁이 역할을 하는 거야. 세상에 중매쟁이 꼭 있잖아. 그치? 있어야 돼. 부동산도 중매쟁이 아니야? 부동산 중매쟁이야. 사람만 중매쟁이 중매쟁이 아니야. 부동산도 중매쟁이야. 그래서 붕소일 때문에 이렇게 꽃이 생각보다 이렇게 지진다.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 마치 서리 마른 것처럼. 그치? 서리도 안 내렸는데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 그러면 대부분 붕사결핍이다. 근데 붕사결핍이 현격하게 나타나는 거는, 눈에 띄게 나타나는 거는 과일보다도 채소 종류. 그치? 예, 그래서 우리 저 배추 무 심을 때, 뿌릴 때 너무 과하게 뿌리지 말고 요거 시키는 대로 뿌려라. 그냥 사다가. 모르면, 그치? 근데 아까 그런 붕사비료는 함량이 세. 그러면 진짜 살살 날려야 돼. 그치? 살살 날려야 된다고. 그걸 비료 뿌리, 뿌리면 어떻게 돼? 작물이 못 큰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한테 절대 붕사비료 안 맡겨. 내가 줘. 항상. 응? 왜? 옛날 어른들 몰라. 많이 줘야 좋은 줄 알아. 그래, 그래, 안 그래? 많이 줘야 좋은 줄 알아. 요거 그냥 참고로 아연결핍이 이렇게 나타난대. 이렇게. 그 전에 이렇게 보긴 봤었어. 근데 웬만하면 잘 안 나타나. 이 철결핍이 이렇게 나타나는 건데 이것도 잘 안 나타나. 이런 건 싫어 필요한데 그냥 넣은 거야, 이렇게. 이건 마그네슘 결핍이 아까 이런 식으로. 요건 미량요소 책에 있을 거야. 대신 여기 봐봐. 몰리브덴. 몰리브덴이 그 대부분의 영양제를 만들면 뭐가, 비대제에 반드시 뭐가 들어있냐? 뭐가 들어있어?
붕사하고 몰리브
붕소하고 몰리브덴이 있어. 몰리브덴은 일반 붕, 붕소의 십분의 일이야. 십분의 일. 그래서 옛날에 우리 제로 오십이, 삼십사, 칼슘 이렇게 줬을 때 거기다가 몰리브덴 이렇게 시약용 대전 가면 팔아, 일 킬로그램짜리. 그걸 조금씩 넣어서 썼었어. 그러면 과일 비대에 상당한 역할을 해. 얘도. 음, 비타민 C를 생성한다 그러잖아. 그치? 이게 근근류. 뭐야?
뿌리 주변에
요게 저기 뭐야? 이게 저거 빨간 거 뭐야? 당근. 예, 그런데 상당히 몰리브덴이 도움을 준다. 음. 이 규소 같은 경우는 거의 논에 많이 쓰지, 그치? 삐죽삐죽한 거야. 맞죠? 예.
요건 이제 엽면 실피 농도. 그래서 우리가 보통 질소질 같은 경우는 약간 농약과 호방하다 했는데 될 수 안 하는 게 낫고, 예. 크게 뭐 특별한 거 말고는 괜찮다. 참고로 하세요. 이거 제 자료는 아니야. 이거 저 신건철 교수 자료야. 요거는 이제 엽면십에서 이렇게 소요되는 시간이 이 정도 걸린대. 음. 몰리브덴 같은 경우 하루에 사 퍼센트밖에 흡수를 못한대. 준거에. 음. 황은, 황은 주면 팔 일 걸린대. 그죠? 엽면십에도 그 정도 걸린대. 음, 철결피. 요거, 요게 이제 현한음 교수가 유튜브에도 나오지만 상당히 잘해놓은 자료다. 그래서 비료를 만들 때는 요걸 보셔야 돼. 질소 인산가리가 백 킬로그램면 칼슘, 마그네슘, 황은 십 퍼센트 섞여 돼 있고, 붕사, 특별하게 어떤 걸 치료하기 전에는 비료를 만들 때 요 공정 규격을 갖춰야지 비료 허가가 나는 거다. 네? 영양제 허가가 나는 거다. 근데 전부 다 물에 타놓고 다 속이지 뭐, 그치? 네? 다 속이는 거야. 대신 전 세계가 요 규정을 지키는 거다. 그래서 질소질 잘 크게 만들고, 인산 뿌리 바르게 상당히 도움을 주고, 가리 요것도 같이 복합해서 모양도, 가리가 또 모양도 이쁘게, 그치? 수분 스트레스 경감시켜주고 일소 부족도 해결해주고, 어, 그런 건 안 써놨어. 칼슘은 병을 덜 걸리게 하고 열과도 적게 만들고 저장력을 좋게 해주고, 마그네슘은 광합성 작용에 당도를 올려주는 작용을 하고, 황은 맛, 향, 색을 이쁘게 만들게 해주고, 붕사 같은 경우는 양분 이동, 양분 이동을 촉진시키면서 모양도 이쁘게 만들어주는 게 붕사의 기능이다. 그래서 절대적인 건 뭐냐면 이렇게 질소인산 가리가 삼 요소, 칼슘, 마그네슘 해면 오 요소, 그 다음에 우리 과수농사나 채소농사, 특히나 원예농사에서는 황하고 붕사를 무시하면 절대 안 된다. 저까지는 있어야 된다. 그죠? 이게 다야. 응. 거기다 조금 플러스 되려면 기능성 비료만 돼. 그래서 요즘은 회사 똑똑해서 거기다 몰리브덴 조금씩 다 넣어. 예. 우리는 돈 주고 샀으면 돼. 어렵다 하나도 없어. 옛날에는 없어서 만들었었는데 삼십 년 없어서 만들었었어. 왜? 인산가리, 아까 봐봐. 질소하고 칼슘, 질산 칼슘. 그치? 인산가리, 도장 억제. 그렇죠? 칼슘 마그네슘은 칼슘 공급하면서 마그네슘 광합성 작용을 주는 거고, 그치? 거기다가 또 잘하는 건 뭐야? 황 같은 거, 토양에 뿌리라고 또 기수하고 같이 만들어 놓은 제품도 또 있어, 또. 그렇게 자기들이 연구해서 만드는 거야. 우리는 거기서 잘 골랐으면 되는 거야. 네.
아, 이거 똑같은 걸 그냥 이거 에이아이로 해석했더니 이렇게 나오네. 에이아이로, 에이아이 가지고 자료를 만드니까 아까 고표를 가지고 에이아이로 자료 만들니까 이렇게 나와. 재밌죠?
야, 이쁘게 만들어주네.
예? 그러니까 요즘은 에이아이 시대야. 이 사람만, 사람만 아날로그 시대지, 그치? 예? 이 생각이 아날로그면 안 돼, 이제. 아, 어? 아니, 똑같은 거 그거 안 찍으셔도 돼. 이거요? 어. 아, 여기 해서 줄 거예요. 안 찍으셔도 돼요. 아까 그거 에이아이로 변형시켰더니 이렇게, 이렇게 해준 거라니까. 아이, 그걸 못 찍어. 자, 이거 책에 있어. 이게 식물의 양분이 이렇게 그 비료가 작용할 때 이, 이, 이 자료를 최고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현안 교수가. 제주대 교수가. 자, 최고로 많이 소요되는 게 질소질이야. 그래서 보통 이십일, 십칠, 십칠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질소질이 항상 더 많아. 왜? 어떤 걸 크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치? 그래서 질소함, 인산 가리보다 항상 질소 함량이 많아. 뭔 얘기잖아? 근데 추비는 대부분 거의 같아. 뭐 십삼 점 오면 이것도 거의 십삼 점 오. 왜 그래? 추비 추가적으로 주는 비료잖아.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그래서 기비는 대부분 질소질이 약간 높아. 어느 해자든지. 얕으면 이상한 데야. 그 특별한 작물 아닌다면 안 얕아. 예. 그래서 대부분 이 식물이 서로 맞물려서 톱니바퀴처럼 돌아가는데 질소 성분이 최고로 많이 사용된다. 그 다음에 많이 되는 게 뭐야? 가리. 그쵸? 그 다음에 또 많이 작용하는 게 뭐야? 의로 많이 작용하는 게 칼슘. 그 다음에 마그네슘. 그 다음에 인산. 그 다음에 황. 이렇게 작용한다. 예. 토양에 인산이 많아. 근데 대부분 불용된 게 더 많다. 그래서 삼백 대 그 오백, 팔백 올라왔다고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과일 규산은 어때요?
과일의 규산은 별 도움이 안 되는 거야. 규산은 삐죽삐죽한 식물. 벼. 벼 이런 데서 먹는 거야, 규산은. 그래서 규산질 비료 나오잖아. 그걸 토양에 우리 원하는데 밭에서 봤자 별 도움이 사실은 안 된다.
보구력 좋게 한다고 그걸 찌라고 누가 또
한때 그걸 왜 그렇게 나왔냐면 일본 애들이 그 규산질 비료를 좋다고 팔았어. 음. 근데 차라리 그 칼슘 마그네슘 같이 치는 게 훨씬 나아.
칼슘 박으셨네.
규산이 좀 그 예를 들면 복숭아를 좀 딱딱하게 해, 이게 한다 뭐 그런 말 아니에요? 그 여쭤보고 싶어요.
양분은 어디서 만들어? 잎에서 만들어. 잎에서 만드는데 환경적으로 부족해. 그럼 뭘로 보충하는 거야?
그때 써먹는 거라고 그랬잖아. 보충할 때 써먹는 거야. 자, 우리가 칼슘제 같은 경우를 그냥 안 주고 농사 지을 수 있어. 근데 문제는 뭐야? 부족 현상이 와. 그 다음에 보구력도 안 나가. 그치? 마그네슘 같은 경우도 그냥 일반 과일 쪽 작게 하면 그냥 작게 먹을 수는 있어. 근데 더 좋게 광합성을 잘하게끔 해서 햇빛 덜 나. 잘하게끔 만들려면 뭐해? 그때 부족한 요소를 주라는 거야. 그러니까 비료 이론 공부를 하는 거지. 뭐 나는 자연이다 하면 이거 들을 필요도 없어. 그치? 응? 근데 어떤 걸 주는 게 효과적이냐는 거야. 요소태를 줄 거냐, 질산태를 줄 거냐. 그치? 전혀 틀리다는 거야. 그래서 하우스 상추가 아삭아삭한 이유가 뭐야?
칠삼팔.
질산, 그래, 질산칼슘을 준 거야. 질소를 주면서 칼슘 주니까 어떻게 돼? 아, 아삭아삭한 거야. 아삭아삭해 샐러드 해 먹지, 뭐, 흐물흐물해. 아침에 씻었는데 바로 그냥 점심 먹으면 다 뭉그러져 있어. 그게 친환경이야? 아니지. 응. 그거는 굶어 죽을 짓 하는 거지, 그치?
근데 저렇게 차이 나요.
근데 이제 이것도 저희가 했었는데 이렇게 많이 차이 나는데, 요런 경우는 봐봐요. 요거 저, 극, 극과 극이야. 오히려 이쪽으로 황을 줘야 돼.
가까, 가까운데.
예. 그런데, 아, 요거는 내가 어떻게 했냐면, 왜 이렇게 피에이치가 많이 나왔냐면, 그, 먼저 우리 신 회장님, 저희 과수원 갔었지. 어린 나무 있는데. 홀랑 뒤집고, 땅을 홀랑 다 짓고, 저희가 퇴비를 넉넉히 했었어. 그랬더니 피에이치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는 거야. 이거 같은 땅이야. 봤지? 요, 일이사칠, 이사팔, 이거 내가 구분하냐고 그렇게 하는 거야. 두 필지가 있는 이천 평 땅, 땅인데, 한쪽에는 이제 그때는 바꾸기 전에 거기에 이제 황기비하고 그 뭐야, 엘바백도라는 게 있었어. 그 자리를 쟀더니 저렇게 나온 거고, 이게 땅이 다 되니까 부족, 오히려 부족했었어. 이렇게. 근데 이쪽에는 전부 다 드러내고 다시 땅을 유공간 놓고 다시 만든 거야. 거름하고 예정지 관리를 한 거야. 예정지 관리 하고 나 딱 쟀더니 이렇게 나온 거야. 그래서 내가 뭐 했겠어? 아, 이게 내 거야. 아니, 토양검사만 하면 뭐해? 처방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당연히 황 뿌렸지. 그치? 여기서 황만 뿌리면 해결이잖아. 끝났잖아. 그치? 아, 그래, 안 그래요?
유인산이 사십육밖에 안 나왔네.
그것밖에 안 나갔어. 그래, 여기는, 여기는 거꾸로다가 적어줬어. 고토석 해줬어.
그러니까
어. 여기 천평에 내가 여덟 포 고토석 해 나온 거 있지? 정부 나온 거 줬다니까. 이, 이거 검사하고 처방을 그렇게 한 거야. 아니, 토양 검사는, 검사만 하면 뭐야? 토, 처방을 할 줄 알아야지. 그리고 요게 수학 보는 거였어. 황기비 수학 보는 거였어. 그럼 뭐 했어, 내가? 마그네슘 부족했어. 칼슘, 마그네슘 수치를 좀 줬지. 그래, 안 그래? 응? 근데 칼슘만 지나치게 치면 당도가 올라갈까 떨어질까?
칼슘을 지나치게 치면 수확기 무렵에 요즘 이상한 사람이 있어서 식초 치면 당도 올라갈까 떨어질까?
모르겠어서
떨어지는 거야, 당도. 떨어져.
식초 치면
음. 그래서 여기는, 여기는 이렇게 처방을 해주는데 밑에 거 처방전 할 필요도 없어. 위에 거만 딱 보면 돼. 예. 요 피에이치가 높아 토양의 아모니아 가스가 발생해 작물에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그치? 자, 인산질비를 적게 주는 게 좋대. 웃기고 있네, 씨. 질소를 줘서 가스 차면 더이지. 그치? 처방 잘못 나왔지. 근데 센터 직원은 저것밖에 몰라.
공식대로 나온 대로
그래서 공식대로 나오는 거야. 그냥 넣고, 그냥.
칼슘이 많이 떠 당도가 떨어지신다 그랬는데 그 원인을 한번.
식초 칼슘만 주면 당도 떨어져. 음. 칼슘도 지나치게 그 하나만 치면. 그래서 요즘 기능성 잘 나온 게 뭐야? 마그네슘을 복합형이 나온다니까. 그렇게. 음. 요거는 제가 바로 옆에 감곡면인데 거기 컨설팅 해준 농가. 그랬잖아요. 제가 열농가, 마이터 다니는 열농가, 제가 열 번 컨설팅 해준 농가인데 이걸 해가지고 오라는 거야. 그래서 요런 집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됐어? 지금? 이쪽에 봐봐. 다 괜찮지? 그쵸? 그러니까 여기는 저기라 그랬지. 황만 좀 뿌려라. 요, 여기는 다 괜찮아. 약간 유기물 함량이 좀 모자란다. 유기물 함량이 모자라다 나와서 뭐가 부족한 거야? 어떤 비료가 부족하다고 나, 나, 나왔다고 보면 돼? 여러분들 이거 무지 헷갈려. 유기물 함량이 적어. 그럼 뭐가 부족한 거야? 아유, 별거 다 몰라. 질소질이 부족한 거야. 질소질이. 이 오빠들아. 아유. 여태, 여태 비료 공부야 뭐해.
유기물이 질소지라고.
예, 요것도 여기 다 감곡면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이름 안 가린, 안, 안 가린다 그래서 그냥 써먹으라 그래서 써먹으라 그랬어. 나 허락받고 쓰는 거야, 지금. <laughs> 예. 아니, 내가, 우리 하는 선배 내가 가르친 제자야. 어. 이거 봐봐. 칠 점쯤 칠 나왔어. 근데 이쪽에 마그네슘 부족해. 그치? 그렇지? 그럼 이 집에 뭐 해야 돼? 황 뿌리고. 이 좌측 거 어떻게 처리해야 돼?
황산마그네슘 뿌리면
신 회장님, 처방을 어떻게 해야 돼? 얘기해봐. 처방을 어떻게 해야 돼? 우측 거, 우측 거. 피에이치 높아. 어, 마그네슘 부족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정답. 황 좀 뿌리고, 황산 마그네슘 삼백 회 한 번 정도 뿌리고, 생육 중에 마그네슘 같이 들어간 칼슘하고 마그네슘 가서 엽면 시비 하면 해결돼, 안 돼? 끝난 거야, 그렇게. 아, 이 검사는 뭐야? 해석할 줄 모르면 꽝이지.
예, 우리, 우리 마이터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해석해 주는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야. 예. 이제 비료 설명 좀 해줄게, 비료. 기비는 뭐야, 아까? 질소, 인산, 가리. 근데 요새는, 요새는 봐봐. 예. 이 비료는, 이 비료를 제가 삼십 호를 공짜로 얻었는데 어디서 얻었는지 알아? 경, 저기서, 청도에서. 댐 있는데, 댐 있다고 면적별로 보조를 주는 거야. 그랬더니, 예, 우리 교장 선생님이 가르쳐줬는데 저희 많이 남아요. 그러면서 맞춤형비를 했는데 이거, 이거 공급했는데 실어다 드릴게요. 삼 년치 맞더니 써먹을 데가 없어서 이게, 이거 삼십 호를 싣고 왔더라고, 화물차에. 근데 봐봐. 질소가 사 점 육 킬로그램, 인산이 이 점 육 킬로그램, 가리 성분이 일 점 팔 킬로그램. 봐봐. 그 다음에 고토 성분이 마그네슘이 일. 그러니까 요게 칼슘이 아니라 고토 성분이 일. 그치? 순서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고토 성분이 일, 붕소가 영 점 일이 들어가 있잖아. 그러면 붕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 그럼 붕사를 별도 시비할 필요성이 있어, 없어? 그렇지, 정답. 자, 여기도 봐봐. 여러분들 마늘, 양파 전용 비료야. 없으면 이, 우리가 복숭아 전용, 복숭아 전용 비료가 옛날에 나오다가 안 나와. 그러면 얘, 얘가 흡사해. 얘가 마늘, 양파 비료가 일반 비료 기비를 줄 때 여기서 친절하게 딱 해놨잖아. 질소, 인산, 가리, 고토, 붕소 들어갔다 나오잖아.
유황이 얼마 들었냐고는 없네요.
아, 그, 아이씨, 여기는 봐봐. 요거는 영 점 일 붕소가 들었는데 얼마 전에 왜 안 나와? 나왔잖아. 여기, 여기.
유황을 해놔놓고 유황 함유량을 안 써놨어요. 유황 함유량.
자, 여기 가리를 봐봐. 내가 일부러 그래서 이 사진 찍어준 거야. 여기 가리 성분은 무슨 가리 성분이야?
여기는 그냥 염화가리,
정답, 염화가리. 옆에 거는 뭐 어떻게 돼 있어?
황산가리.
그래, 이렇게 빨갛게 해놨잖아.
아, 그러니까 황이 나왔구나. 아, 아, 아이고, 아이고.
가로치던지 네모 치던지 파란 색깔이든지 빨간 색깔을 쓰면은 황산가리라 했잖아. 요렇게 표기를 요렇게 한다는 얘기야. 옛날에는 근데 이렇게 하면 대부분 원형 복합 비료에 칼슘제를 거의 안 넣어. 근데 순서가 걔가 먼저야. 근데 그냥 써놓으면 그건 줄 알잖아. 그러니까 헷갈리니까 법으로 이렇게 써놓으라고 돼 있는 거야, 요즘은. 응? 이게 십 년 전에 안 써놨어. 십 년 안 써놨었지. 요즘은 써놓는다는 거야, 이렇게. 응. 자, 여기 봐봐. 가리 성분이 십, 십 들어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칼슘 성분을 넣어놨잖아. 그 다음에 고토를 넣는 거야. 복숭아가 다른 작물에 비해서 저 예를 들어서 사과가 이 정도다. 그럼 복숭아는 삼, 사를 필요로 해. 그래서 요거는 제가 고토를 좀 더 넣어주세요 해갖고 제가 얘기해서 한 비료야. 그 다음에 요런 거는 뭐야? 질산 가리, 질산 가리. 그래서 요것도 추비용.
질소질화 가리더라도 추비용, 전형적인 추비용. 음. 그리고 약간의 미량요소를 놓는 거. 그리고 내가 재밌는 걸 봤어. 이게 우리 조합 거야. 우리 저 경, 장원 농협에서 파는 건데, 자, 요게 추비인데, 추비라고 했는데 얘가 들어가 있어, 웃기게. 원래 이게 빠져야 되는 거야. 근데 요즘은 웃기는 게 뭐냐면, 비료를 만드는데 애들이 농협이나 어디다 만드는데, 인산을 일이나 일로. 일, 이면 백제 얼마 안 되잖아. 근데 이걸 주로 어떻냐면 채소. 추비를 때 얘를 놓는다 그러더라고. 예. 그래서 여기 질소질 파란색으로 돼 있으면 뭐야? 정답 질산태. 근데 요거를, 요거를 딱 뒤집어 보면 요소를 다면 이, 이 질소질은 요소태입니다. 반드시 쓰게 돼 있어. 뒤집어서 딱 이 표시 안 돼 있어도 돼 있으면 이 비료는 질산태입니다. 친절하게 표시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 지금 헷갈릴까 봐 요렇게 질산태 추비라고 돼 있는 거야. 그럼 뭐야? 작물이 막바로 흡수한다는 거야. 그래서 이, 이 지금 여기, 여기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는데 여기, 여기 있는 질소질 같은 경우도 요소태가 아니야. 질산태 질소야. 그치? 엄격히 따지면 이 회사도 여기다 질산태 질소라고 표기해야 되는 거야.
엔케이 칼마는 저기 녹여갖고 엽면 시비 쓸 수 있는 거죠?
예. 바닥도 쓰고 엽면 시비 쓸 수 있는 거다. 다 수용성이 다, 다, 요거 두 개 다 엽면 시비 할 수 있는 거예요. 바닥도 뿌리고. 그래서 요렇게도 나온다. 자, 추비에도 붕사가 부족할까봐 요게, 요게 주로 빠른 원의 추비야. 요걸 주로 써먹는 게 어디냐? 어디서 많이 써먹겠어? 채소. 채소 추비 줄 때 많이 써먹는 방법이야. 이게, 이게. 근데 우리, 우리 저 복숭아 추비도 내가 먼저 그 앞에 것처럼, 이렇게 앞에 것처럼 요거밖에 안 들었다. 붕사가. 요거 영 점 일, 요거 영 점 이 들었잖아. 그럼 내가 요걸 줬다. 그러면 할 수, 추비를 얘를 주는 게 훨씬 낫겠지. 그치? 그럼 붕사를 별도로 내가 일 년에, 이 년에 한 번씩 시비할 필요성이 있어, 없어? 저런 비료를 쓴다면 없다. 미량요소 같은 경우도 붕사 같은 거 다 들어가 있는 거다. 미량요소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또 영어로 티이라고 표시한다. 티이. 예. 이렇게. 요게 저거야. 요게. 도장 억제제. 인산가리. 근데 도장 억제되면서 뭐, 뭐가 들어있어? 마그네슘 들어가 있잖아. 마그네슘. 그치? 마그네슘. 마그네슘 들어가 있고 일반, 일반적으로 미량요소 이렇게 다 들어가 있다. 그러면 그거 들어가 있는 게 뭐냐면 도장 억제를 하면서 비대제 역할을 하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 인터넷 찾으면 저도 이, 이것 때문에 이 회사하고 알게 된 건데 일반적인 인산가리질하면 제로 오십이, 삼십사밖에 안 들어가 있어.
근데 여기 이제 칼슘, 마그네슘 이런 미량 요소를 놓는 게 뭐냐면 비대 역할을 하는 거야. 음, 과일을 더 좋게 하는 역할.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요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한두 번 써봤는데 요 같은 건 뭐냐면 여기에 대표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일부가 여기 표시 안 되는데 스테비아가 들어가 있어. 음, 스테비아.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약간의 도장 억제 기능도 약간 들어가 있어. 거의 마지막에 한두 번 줄어야 되는데 칼슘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도장 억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몰리브덴 이런 게 들어간 그런 자료다. 음, 아까 질산칼슘. 근데 어, 요것도 요거는 바닥 시비용이래. 근데 여기에 규산이 들어가 있더라고. 그리고 바닥에 칼슘 고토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얘가 들어가 있더라고. 얘가. 음. 저도 이 자료는 처음 봤어. 특히나 이런 식의 비료를 만든 게 내가 볼 때 이것도 저기 있다고 생각해. 도프가 이걸 만들었어. 그래가지고 주로 하우스용 이런 데 쓰게끔 음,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바닥에 시비하는 거야. 그래서 그 도프 같은 경우도 칼슘을 바닥에 꼭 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모르겠어요. 여기는 어떻게 생각하는데 자세히 설명은 못 들었는데 그렇게 돼 있는 거야. 음. 끝. 질문. 자, 이런 교육 들으냐 고생하셨습니다.